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어, 새로운 날을 걸면 새로운 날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믿습니다. 어, 오늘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호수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네, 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어, 굉장히 많이 잘 알려진 말씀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씀이고 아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갈렙의 이야기에 대해서는 신앙생활을 조금만 하신 분이라면 한 번은 들어보았을 그런 말씀이에요. 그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말씀이 틀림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다시 한번 다루게 되는데요. 다룰 때마다 우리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지만 가나안 정복전쟁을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정복전쟁이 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더 이상 이 정복전쟁을 주도할 수 없는 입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분배해서 지파별로 그 땅을 차지하라고 명령을 주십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뭐가 등장하냐면 유다 지파에 대해서 땅을 어떻게 분배했는지, 유다 지파가 어떻게 그 땅을 차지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유다 지파 가운데 오늘 본문에 누가 등장하냐면 갈렙이 등장을 합니다. 갈렙은 어, 그 전에 정말 민수기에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던 대표적인 인물로 알려진 사람이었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른 일을 당신이 아는 바라. 가데스 바네에서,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을 당신이 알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 도착을 해요. 이 지역에서 뭘 보냈냐면 정탐꾼을 보냅니다. 각 지파별로 한 명씩 열두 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요. 그리고 이 땅 이들이 가서 보고와 찾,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하는데 이 보고가 갈립니다. 그 중에 열 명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땅은 크고 강하고 도저히 우리가 점령할 수 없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이다 라고 불순종의 정말 불신의 그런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게 보고하지 않아요. 아니다. 물론 그 땅에는 강한 성읍이 있고 그 다음에 군사들이 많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고 나가서 싸우자, 순종하자 믿음의 보고를 하게 됩니다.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두 명이 아니라 열 명의 보고를 따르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들은 광야에서 방황하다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그때 정탐꾼으로 갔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럼 이야기하는 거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말 우리가 어떤 일을 경험했는지 당신이 잘 아는 바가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 다음에 갈렙이 요청을 합니다. 어떤 무엇을 요청했을까요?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네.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그래요. 근데 이 산지는 어떤 산지예요? 그날에 자기들이 봤던 그 산지죠. 그곳에 누가 있다고 그래요? 아낙자손. 아낙자손은 거인족이라고 알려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큰 등치, 피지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 산지는 성읍이 크고 견고한 땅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게 땅을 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산지를 달라고 그래요. 근데 이 산지가 좋은 산지가 좋은 곳이 아니에요. 차지하기 좋은 곳이 아니에요. 적들이 굉장히 강하고 차지하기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산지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의 갈렙은 정말 자기가 젊은 날 꿈꿨던 그 가나안 땅, 젊은 날 고백한 거죠. 정말 그곳이 아낙자손이 있고 크고 성읍이 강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보고해요. 그런데 그 믿음을 동일하게 지금까지 뭐예요? 갖고 동일하게 보고하면서 그날에 내가 봤던 산지를 달라고 이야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갈렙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에게 가슴이 뛰는 이유가 있죠. 그건 뭐예요? 정말 우리도 갈렙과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정말 갈렙처럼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럼 갈렙은 어떻게 이렇게 어, 하나님 앞에 정말 마지막까지 이렇게 한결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이유 중에 정말 이 갈렙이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분명한 목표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됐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 이 산지는 언제 보았던 산지예요? 사십오 년 전에 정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갔을 때 그 보았던 그 땅, 그 땅을 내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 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것이다 라는 이 분명한 목표, 이 목표를 갖고 평생을 뭐예요? 달려왔던 것을 보게 돼요. 아마 그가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은 모습이 있었을 수 있었냐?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분명한 목표의식, 분명한 목표를 향해 바라보고 그 목표에서 눈을 떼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뭐라는 거예요? 이렇게 한결같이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번 우리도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 산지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있어요? 정말 올 한 해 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히 정말 기도한 목표가 있습니까? 정말 내 평생에 젊은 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한결같이 갖고 있는 목표가 있다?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평생을 예, 정말 한결같은 흔들리지 않는 목표, 꿈, 이런 것들이 있어야겠죠. 그랬을 때 정말 우리 인생이 정말 흔들림 없이 나중에 결과 무엇인가 남는 인생을 사는 것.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뭡니까? 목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흐르고 많은 세월을 살았는데 인생을 내가 뭘 하며 살았지?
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산지를 한번, 이 산지가 없다면 이 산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평생을 제가 정말 꿈꿀 수 있는 목표를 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향한, 개인의 삶을 향한, 내가 속한 공동체를 향한 그런 꿈들을 내가 갖게 해달라고, 꿈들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가끔 비행기를 타잖아요. 여러분, 어, 엘에이에서 예를 들어서 어, 서울까지 오면 비행기 시간이 뭐 열 시간 넘게 걸리잖아요. 열두 시간 혹은 열네 시간 뭐 이렇게 걸릴 때도 있고 많은 시간들이 걸립니다. 근데 비행기가 서울에서 엘에이에서 서울까지 올 때 그냥 아무 데나 막 날라오지 않죠. 비행기도 가는 길이 있어요. 이걸 항로라고 그러죠. 항로를 따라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엘에이에서 서울까지 비행기 올 때 이 항로를 따라 이렇게 가는데 항로를 정확히 지켜서 가는 경우가 얼마나 될까요? 실제로 그 여정을 쭉 보면 항로와 정확히 일치해서 가는 경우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뭐예요? 항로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하는 거예요? 서울에 도착하죠. 목적지에 도착을 해요. 왜 이렇게 도착을 합니까? 그건 분명한 목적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분명한 항로가 있기 때문이에요. 비록 내가 항로가 벗어난다 할지라도 다시 그곳을 가려고 그러고 다시 목표를 바라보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정말 뭐예요? 서울에 도착하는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내가 어떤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를 항상 이룰 수도 없겠죠. 그리고 내가 목표를 한 게 있어요. 그걸 향해서 늘 항상 나갈 수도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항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여곡절은 있겠지만 십 퍼센트만 맞아도 우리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예요. 십 퍼센트만 바라볼 수 있어서 목적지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내 인생에 정말 목적이 있는가? 목표가 있는가? 내 긴 세월, 내 평생을 두고 아, 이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것이 있는가? 없다면 지금부터 기도하셔야 돼요. 그걸 달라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산지가 우리 모두에게 있고 그 산지를 바라보며 갈렙처럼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의 갈렙이 이야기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이 산지라는 목표를 가지고 그가 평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목표가 있는지, 내 평생에 정말 내가 세우고 있는 목표가 있는지 돌아보게 해주시고 그 목표를 이루게 해달라고. 정말 우리가 이렇게 평생을 삼아도 좋을 목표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내가 평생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겠다.
정말 이런 목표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이 목표가 없어서 결국 우리 인생에 남는 게 없는 거예요. 허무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한 목표의식, 정말 내 평생을 바쳐도 정말 아깝지 않은 그런 목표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정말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고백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인생에 평생을 쥐고 가야 될, 바라봐야 될 인생의 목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인생의 목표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목표가 없음으로 인해서 내가 열심히 수고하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 허무함만이 남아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도와주시고, 내 인생의 진정한 목표를 바라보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줄 아는, 목표를 세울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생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날마다 배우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래서 언젠가 우리 주님을 만났을 때 내가 주님을 닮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의 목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이루어지는 것들을 목도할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길 소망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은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